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오늘도 우리에게 이 성탄의 기쁨을 진정으로 알 수 있도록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를 깨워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열어주시고 하늘의 그 놀라운 복이 무엇인지를 이 시간 찾고 감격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해할 수 있고 또 그 말씀이 우리 몸속에 핏속에 살 속에 하나님 이 말씀이 스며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케이. 아멘을 크게 해야 됩니다. 아멘을 크게. 그래야 말씀이 자기 거가 되는 거예요. 방관자로 그냥 보기만 하면 그냥 영화 보는 것밖에 안 되니까 아멘을 크게 하면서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8절 한 절이에요. 한 절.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오늘 긴 본문의 긴 절들이 있지만 핵심적인 한 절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38절. 제목은 예수님을 맞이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가장 먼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이 누굴까요? 누굴까? 동방박사? 별을 보고 예수님이 태어난 곳을 별이 그냥 인도를 했어요. 그래서 그 이름을 따서 지은 이름이 한별이에요, 한별. 예수님께로 많은 사람을 인도하라고 해서 한별. 그 별을 따라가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동방박사예요. 동방박사가 예물을 드렸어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났을까요? 아니면은 예수님은 쉴 여관이 없어가지고 애기는 나오게 생기는데 급하게 들어간 곳이 마구간이에요. 마구간. 마구간 구유에서 예수님이 났어요. 그러면 이 마구간 주인이 가장 먼저 예수님을 봤을까요? 아니라면 그 당시에 어린 목동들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걸 봤다 그랬습니다. 그럼 그 어린 목동이 제일 먼저 봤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본 사람이 누굴까 생각해 볼 때 이들보다 훨씬 더 일찍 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 누굴까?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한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여섯째 달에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마리아라. 가브리엘 천사장이라죠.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처녀였던 마리아에게 너 이제 잉태할 거야. 네 속에 임마누엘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야. 막 이런 놀라운 소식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마리아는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가 무려 10달 동안 마리아의 뱃속에서 예수님이 머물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난 분은 마리아라는 거죠. 마리아.
아멘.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굳이 그냥 처녀의 몸으로 잉태, 불가능한 일이죠. 잉태해서 오셨다면 그냥 잉태 말고 그냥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야. 마리아의 몸에 10달 동안 머물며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이 시점에서 곰곰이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정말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것이 무엇일까? 그리고 이 땅에 떠나면서 마지막까지 우리 모든 이에게 원하셨던 게 뭘까? 그게 바로 이겁니다. 주님은 각 사람의 마음에, 각 사람의 속에 들어가길 원하신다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 예수님이. 마리아는 10달이라는 기간 동안 예수님이 머물렀지만 영원이라는 기간 동안 예수님 우리 각 사람 속에 머물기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지금도 두드리고 계세요. 계시록 3장 20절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봅니다. 크게 같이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볼지어다 내가 밖에 아멘.
아멘. 이게 예수님이 이 땅에서 원하셨던 거예요. 각 사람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셨다는 거예요.
어디를? 마음의 문을. 왜? 그에게 들어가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와 함께 살기를 원하신다는 게 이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래서 지금도 예수님은 계속 두드리고 있어. 이 성탄에 많은 사람들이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게 뭘까요? 예수님이 아니야. 산타크로스, 그리고 성탄 선물, 분주한 캐롤송, 또 친구들과 만나고, 이거에 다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런데 정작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지금 오늘 이 시간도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거야. 왜요? 들어오길 원하신다는 거야. 우리와 더불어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야. 마리아에게는 10달뿐이었지만 우리에게는 영원히 평생을 살기를 원한다는 게 이게 하나님 뜻이었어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게 이 마음의 문을 꼭꼭 잠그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이 현실의 분주함 속에 캐롤에 빠지고 성탄 선물에만 초점에 가 있고, 그리고 산타크로스라는 기상한 기괴한 존재에게 마음이 다 빼앗겨 버렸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제 아무리 두드려도 이제 무관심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태에 있는 인간들에게 예수님이 어떻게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첫 번째 마리아에게 들어가셨을 때의 모습을 우리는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마리아, 그가 예수님이 너에게 예수님이 태어날 거야 라고 했을 때 놀란 마리아. 마리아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어요? 마리아는 처녀였다는 거예요. 처녀. 결혼을 하지 않은 처녀였어요. 만약에 마리아가 처녀였음에도 불구하고 아기를 낳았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당시에는 간음한 여인은 돌로 쳐 죽였어요. 마리아는 그냥 죽어요. 돌로 맞아 죽을 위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님을 맞아들였어요. 그 죽음을 뛰어넘는 결단을 내렸어요. 또 하나는 뭐예요? 그가 이미 정혼한, 약혼했어요. 남자친구가 있었다는 거예요. 결혼할 요셉. 요셉이라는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이미. 요셉이 깜짝 놀라는 거죠. 결혼도 안 했는데 애가 난다니까. 뭐 당장 파혼하고 난리가 났죠. 보통 사람은 아니 내 아이도 아닌데 누구냐고 하면서 이혼하겠죠. 파혼했겠죠. 파혼. 결혼을 아직 안 했으니까.
이렇게 마리아와 요셉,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마리아는 이런 모든 천사의 말을 받아들였습니다. 마리아가 오늘 본문에서 고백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리고 나서 이 마리아의 이 한마디에 천사는 이제 내 역할은 끝났어 하고 떠납니다. 마리아가 받아들였다는 거죠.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걸 받아들였다는 것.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핵심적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뭐예요? 주의 여종이오니. 마리아는 고백했어요. 주의 여종입니다. 저는 여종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이 고백이 무슨 고백일까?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입니다라는 고백이 이거예요, 이거. 나는 주의 여종입니다. 종이라는 것은 주인이 있다라는 것이죠. 주인. 주인에게 속한 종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의 고백이 이게 돼야 돼요. 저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는 고백. 결국은 나는 내 것이 아닙니다. 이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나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는 것이요. 많은 사람들은 내가 나의 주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는 게 불가능한 거예요. 내 몸 내 맘대로 한다. 이게 이 세상 사람들의 방법이잖아요. 그러나 마리아는 나는 내 것이 아닙니다. 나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고백합니다. 그래서 내 결정대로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주인의 결정대로 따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뭐가? 나는 주의 여종입니다 라는 고백 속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고백했죠. 뭐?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다. 놀라운 고백입니다. 말씀대로. 여러분, 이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라는 고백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최우선이었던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지금도 역사합니다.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이 고백이 마리아의 고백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역사합니다. 살아있습니다. 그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소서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바로 하나님 마리아의 진실된 고백이, 하나님 그 말씀에 내 인생 맡기겠습니다. 그 말씀 앞에 내 인생을 맡기겠습니다. 이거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내 계획, 내 계산 다 있지만 이거 내려놓고 내 계획, 내 예상, 내 계획대로, 내 계산대로 사는 게 아니라 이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겠습니다.
아멘.
이 고백을 지금 마리아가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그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아멘.
이거를 마리아는 고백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두 고백, 저는 주의 여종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고백이 어떤 결과를 맞이했습니까? 예수님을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10달 동안 품에 품고 그렇게 살았던 자 마리아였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예수님을 맞이하는 자, 오늘 이 시간 이 시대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마리아에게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네 마음속에 내가 들어가길 원해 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문을 두드립니다. 언제까지? 열릴 때까지. 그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자가 어떤 자라고 했습니까? 마리아처럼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주님, 그 말씀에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그 역사하는 말씀, 지금도 살아있는 말씀에 제가 따르겠습니다. 제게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이 고백을 드렸다라는 것. 이 고백이 드려진 자에게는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우리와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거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오늘 성탄절 맞이해서 우리 주님과 함께 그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진정으로 동행하며 그 감격과 기쁨 속에서 진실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한번 1분간 소리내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속을 두드리고 계시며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그 음성에 귀 기울여 이제 하나님 우리의 고백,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아버지 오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아버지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오셔서 함께
따르겠습니다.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소서라는 간절함으로 마리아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의 뜻이 온전히 내 안에 이루어지고 주와 영원히 동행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속에 있던 기쁨과 날마다 체험하고 나오게 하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 교통하심이 마리아의 진실된 고백처럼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임하시옵소서. 이 고백이, 이 진실된 고백이 드려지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과 영원토록 영원토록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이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